됐다. 녹화는 됐네. 야, GTA 방송 여러분들 두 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 약간 테스트 겸, 네, 방송 터지지 않게 미리 한번 확인차 한번 켜봤어요. 저희 1회차 때 공군을 좀 털었었는데 그때 레벨 1이었죠? 저희가 좀 연습 좀 해놨습니다. 2회차 지금 생방송인데, 자, 일단 조금 연습을 좀 해놨어요. 자, 저희 엘마 오토바이를 하나 사놨죠. 예, 방송에서 살라고 했는데 약간 참지 못하고 오토바이라도 샀어요.
역시 남자는 오토바이죠.
그럼요, 오토바이가 있어야지. 오토바이라도 샀어. <laughs> 이거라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럼요.
아니, 탈 게 없더라고요. 아, GTA는 여러분들 자유분방한 게임인데 다소 과격한 장면이 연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다음에 다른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아까 뭐지? 아, 이거 안 돌렸구나.
엔터티 사요. 차 주행 굉장히 좋아요. 엔터티가 뭐야?
엔터티?
잠깐만. 옷가게 어디야 근데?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유, 물로 기스냈네 차에.
그거 18만 원.
아, 맵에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원래 하던 거보다 화면이 좀 작아져가지고 잘 플레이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일단 여기 옷가게 있다. 일단 내가 너무 찌질하기 때문에 옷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개리야, 저기 서버 가봐.
오케이, 옷 좀 바꾸죠, 여러분들.
오케이.
너무 찌질해요 지금. 찌질이야 완전체야. 여기다. 일단 제가 애용하던 옷이 있지.
정,
옷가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 정장 가게 가야죠. 정장 가게.
정장 가게도 있어?
예.
리얼?
근데 파는 건 똑같더라고요.
아씨. 그럼 뭐. 정장 여기 있네. 아,
아니, 하얀 슈트 정도 입어줘야죠.
얼굴 다쳤어. 이게 얘 어떻게 회복해? 피 회복하면, 이거 밥 먹어주면 이거 피 없어져?
시간 지나야 돼요. 몰라요?
아, 야, 쓰레기 버리면 벌금 내야 되는데. 콜라 마셔. 아니, 왜 먹여가도 피가 안 차니? 정장. 아, 까리한데? 어? 어? 아, 형님인데?
오, 야, 이게 만들기가 입은 거구나. 야, 이쁜 거 되게 많다.
그거 말고 세트 사봐요, 세트.
아, 일단 머리부터 하러 가야겠어. 안 되겠어. 야, 얼굴이 안 되니까 옷빨이 안 받아주네.
맞아요. 그건 인정.
얼굴을 고치러 가야겠어.
남자는 옷발, 머리빨.
얼굴 어디서 고쳐?
얼굴을 고친다고요?
어, 아,
이게 얼굴이 고칠 수 있는데도 한계가 있는데.
괜찮아. 돈만 있으면 얼굴도 고칠 수 있다고. 아! 죄송합니다.
저 교통사고 사운드.
아, 죄송합니다. 차에 기스냈네, 버스에.
몸을 걱정하세요, 본인.
아, 괜찮아. 내 몸은 무쇠거든.
<laughs>
슝.
방금 전치 80조였어요.
아, 그래?
네, 식물인간 수준이었는데.
아, 근데 끄떡이 없네, 내 몸은.
그러게요. 신기하다.
어, 야, 옆에 그리고 옷가게도 있네, 근처에. 오,
아버님, 머리, 맞아.
오.
머리 하는데 렌즈도 팔던데?
아, 렌즈 팔어?
네, 렌즈도 팔고 메이크업도 할 수 있어요.
리얼? 야타.
그리고 털도 기를 수 있어요. 가슴털 멋사 하트예요.
아, 상상했어.
아, 아직 내가 꿀이니까 아무도 안 오잖아.
Why, hello there.
안녕하세요. 아이, 엘레강스한 선생님 계시네. 아, 일단 수염을 여기 붙여주시네. 싫어. 눈썹.
<laughs> 수염 봐봐.
아니, 뭘, 얼굴이 빠가라서 지금 뭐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아. 제일 비싼 게 좋은 걸 거야. 아치트랩. 뭐야, 이거. 인성이 아주
수염보다는 머리 스타일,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오! 야, 이거 어때?
그거요?
어,
어, 좋아요.
어.
제 취향, 제 취향.
어? 이거, 이거 아주 할아버지인데? 아, 할아버지가 아니라, 그건데, 그거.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버님 수염
자르지 마세요. 아! 잠시만요. 아, 물론 엔터 눌렀어. 아!
이제 머리 길러가야 됨. 이제 머리 길러가야 됨.
아! 어, 머리 뭐지? 어? 야, 이 머리 괜찮냐? 어, 좀 더 잘생긴 머리 없나? 야, 머리가 왜 있다고야? 아, 이게 제일 낫네? 아, 근데 별로야. 이마가 너무 넓어.
남자는 이마가 넓어야죠.
야, 이렇게 가르마 있어야지. 여자들이 이뻐한다고. 어때, 이 머리? 아, 이거. 뒤에 아주머니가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데, 아주? 매혹적인 눈으로 쳐다보고 있어, 나 지금.
어?
진짜네. 저 아줌마 미쳤나봐.
이거, 안 되겠어.
와, 아줌마 표정 왜 저래?
아, 나 꼬실 것 같아. 아니, 방금 그걸로 해서 얼굴을 한번 바꿔보자. 콘택트 렌즈. 제 캐릭터에 맞게 초록 눈을 해야겠죠?
임종호다.
이콜라 눈이래. 쩐다.
하지마! 하지마! 박찬아!
야, 이거 어때? 순수해 보이지 않아? 되게 순수해 보이는데? 야, 뭔가 눈에 우주가 담겨있는 듯한 느낌 안 들어?
안 들어요.
아, 그래? 이거는? 눈에 약간 콜라가 담겨있는.
좋아요. 저 코카콜라 좋아해요. 잠깐, 경찰이 날 따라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니, 사람 좀 죽일 수 있지.
오,
잠깐, 이 서버 이렇게 사람이 많아.
니 서버로 이따 가야겠다.
악어네 같은 서버예요.
아, 그래?
졸라 사람 많은데요? 아니, 경찰이!
도마뱀. 도마뱀 해야 되겠어, 아무래도. 눈도 바꿔주네. 어, 어, 아, 눈, 아, 됐다.
여기인가? 비자그가 있는 곳이?
나 눈 됐어. 야, 핑맨아, 너랑 딱 맞는 거 있다, 여기, 광대.
나 보여요?
어, 보여.
Hi?
야, 이거 어때, 이거? 나 잠깐만 해볼게. 잘 봐. 미남 됐어. 인기 많을 것 같지 않아, 이거? 야, 레아 인기 많을 것 같아. 나 저거 할래.
개빠았어요.
어, 예. 아싸. 야, 이거 아주 좋은데? 야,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하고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여자들이 아주 줄줄 이을 것 같은데?
초코비, 초코비.
립스틱. 일단, 입술이 매혹적이어야 돼. 오케이. 광택 나야지, 입술이. 입술이 광택을 주자.
이야, 악어님.
야, 살아있니?
이야. 우와, 악어님 얼굴이 하얘가지고 빛이 막, 와.
야, 마우스 안 보이는 거 맞지, 방송에서?
네.
눈. 어우, 야, 역시 아이돌 같이 스모키하게 화장하자. 오, 오, 오!
악어님 마우스 보인대요. <laughs>
마우스 보여?
네, 보여요.
그래? 말하지. 숨기게 해놨는데 마우스가 어떻게 보여? 아, 이 마우스는 GTA5 마우스잖아.
야, 이쁜데? 야, 너, 야, 이거 어때? 밤새 때. 야, 이거 어때?
악어님, 눈깔 하얀색 해야 된다니까요, 악어님은.
알았어.
배간이에요? 휴가 가문?
야, 이쁘다. 오! 야, 내 얼굴 어디 갔어? 아, 페이스 페인팅 날라갔어. 아, 이게 제일 미남인데. 맞죠, 여러분들? 이게 제일 이쁘지? 이게 제일 이쁘지 않아요? 이게 날라갔어. 아니야? 알았어. 이거! 아, 아니야. 절대 네버라고? 이 눈썹이 안 보여. 어떻게 하든 간에. 아, 화났어. 화나면 안 돼. 화나지 마. 눈썹은 인상이 중요해. 얼굴은 인상이 중요해. 오케이.
아줌마, 나도 머리 자를래요. 나 빡빡이 해야지.
야, 살아있다, 진짜. 어? 어? 소다, 소. 와, 아, 하. 아, 젠장. 머리를 바꿔볼까, 이제? 어! 어! 싫어, 나도 이거.
안녕하세요. 머리 자르러 왔어요.
어, 이쁘다.
아, 손님이 있네. 기다려야 되는구나.
이게 제일 나은데, 여러분들 이게 제일 낫지 않아요?
야, 정말 나와봐.
아, 난 이게 제일 이뻐 보이는데? 아닌가? 내 눈엔 이게 제일 이뻐 보여. 아니야? 알았어.
Thanks for stopping by.
화장 다 끝냈네. 미남이 됐어! 여기 웬 미남이 거울에! 이 누구야, 저거?
Careful.
아, 이게 시방 나요?
개못생겨.
아, 이거 끝내주네. 아, 이런 사람들이, 시술하는 거구나. 아, 이거, 아줌마 고맙습니다. 아, 성공하실 거예요. 나중에 제가 스타 되면 꼭 아줌마 이름 말해드릴게요. 야, 너네들 빨리 해. 야, 넌 뭐냐?
아, 저도 머리 좀 자르려고요.
이 자식은 사람이요, 동물이요. 대머리 됐다. 야.
일단 헤어스타일은요. 아, 이게 좋겠네요.
야, 헤어스타일. 어디 자를 게 뭐가 있어? 자를 게 뭐가 있어?
가발.
자를 게 뭐가 있어?
아, 마음에 든다.
아, 뭘 마음에 들어? 뭘 마음에 들어?
야, 너 잘랐어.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한테는 안 보여.
아무것도 없는데 뭘 잘라?
뛰어가! 일단은 메이크업은 어디 보자.
뭐야, 저.
예, 멋사 여기 어딘가 있어. 초대해줘.
잠깐만요.
메이크업은
야, 좀 더, 좀 더. 좀 더 자르는 게 좋지 않을까?
좀 더
안녕하세요.
어.
더요.
악어님 비켜봐, 악어님 비켜봐.
나 왜?
나와봐, 나와봐.
아잉.
나와봐.
나 나와보라고? 어, 전화 왔다. 전화 끊었어.
자꾸 스팸 전화 와요, 레스터한테.
나 나왔죠?
잠깐만요.
뭐 하려고?
왜 죽어, 왜 죽어?
아! <laughs> 내가 왜 죽어? 내가 왜 죽어? 내가 왜 죽냐고.
아니, 왜 당신이 죽는 거야?
아니, 쟤는 안 죽고 왜 내가 죽어?
<laughs> 악어님 일로 와봐.
무단횡단 아닙니다. 왜? 뭐냐, 너? 야, 그거 바디 페인팅이냐?
<laughs> 가슴, 가슴, 가슴.
가슴,
가슴털이라고, 레알? 비키니 아니야, 이거?
가슴털이에요.
잠깐만. 이런 건 그냥 두면 안 돼.
비키니,
이런 건 그냥 두면 안 돼. 이런, 씨.
아, 아파요. 에이, 에이, 아!
아니, 변태 아니야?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어떻게 잘랐냐고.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릉.
야, 나 어떻게 잘랐냐고.
저요?
봐봐. 아니, 이거 1,000만 원짜리 자전거예요.
아, 그래? 어.
저도 있어요. 저 쓰레기예요. 저 사지 마세요.
1,000만 자전거.
야, 자전거 은근히 빠르다니까, 잘 봐. 얘 자전거 타고 다니면 이상하네요.
<clears throat> 자전거 빠르다고요?
근데 자전거,
자전거 저거 차에 부딪히면 타이어 펑크 나요.
어, 야, 은근히 빠르다, 근데. 한 바퀴 돌고, 캡스 눌렀어.
스페이스만 누르면 빨라져요.
졸라 느린데요?
빨라진 게 이거야.
빠르네. 멋사야, 멋사야.
어,
네?
아니, 멋사 좀 어떻게 합시다.
이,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빨리 와봐요. 예, 아, 맞아. 아버님 옷 사러 가야지. 우리 다 같이 옷.
야, 너 빨리 성형해.
어떻게 할까요?
그게 얼굴이냐?
<laughs> 아! 쳤다!
어, 지금 쳤냐?
야, 방치로!
나, 야!
진짜.
<laughs> 못써야. 못써야! 그러면 안 돼.
야, 여기 이상한 사람 있어! 야, 이상한 사람이다!
그 사람 아니에요.
야, 그 뭐냐. 얼굴 좀 바꿔. 나처럼. 아, 잘생겼다, 진짜. 어떡하지? 아, 이거.
개리야, 일로 와봐.
자, 좌도치.
개리야, 일로 와봐.
아주머니. 아, 나 아직도 미련을 못 버렸어.
가만히 있어봐. 내가 가습기
아, 이거 진짜 이쁜데?
가습기야, 그거.
야, 나 가습기 틀었다, 멋사야?
봐봐요.
아우.
Thanks for stopping by.
저 가습기야. 야, 나는 가게를 못 들어가.
왜요?
아, 아버님 눈가, 눈색 하얀색이에요.
어? 야, 너 누구 닮았다, 근데. 영화배우 닮았어.
그쵸?
어, 영화배우 닮았어. 그 맞는 역할.
누구요?
새끼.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나한테 맞는 역할 하는 애.
지렁이도 밟히면 꿈틀! 아! 경찰.
아, 야, 경찰 떴다. 도망가자.
나한테 떴어. 나 잠깐만, 등에, 나
아, 나한테도 졌어. 아, 경찰이다! 야, 빨리, 빨리 도망가!
3번 척추에 총알 맞았어.
빨리 도망가!
아, 이놈의 가스!
경찰이다!
어머님, 저도 데려가 주세요.
어머나. 아, 우리 옷 사러 가자니까?
야, 옷 사러 가자고? 잠깐만.
이대로는 창피해서 돌아다닐 수가 없어.
여기 옷사령님이네.
그럼 내가 빨리 경찰 좀 따돌리고 올게. 옷가게가 어디지? 저쪽이구나.
잠깐만, 내 개인 차량을 경찰서에서 견인해 갔다는데?
운 나쁜 거야, 그거.
여기가 옷가게인가?
곧 있으면 없어질 거야. 기다려.
시위수?
못사야, 경찰이 나, 이런, 이씨.
아, 왜 나한테 분풀이야!
냐냐냐냐냐냐. 사라졌다.
아, 비벨이 나한테 분풀이야!
야, 야, 옷가게로 모여.
예.
아니요, 경찰 떴어.
여기 옷가게 있다.
잠깐만, 경찰이 제 차 갖고 튀었거든요? 잠깐만요.
아야.
야, 여기 고급진 데냐? 어, 야, 여기 명품샵. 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야, 저기 따라가봐.
알았어요.
이쪽으로, 이쪽, 이쪽.
거기로 가볼게요.
이쪽에 있어, 여기 집. 야, 여기에 아주 비싼 것들을 판다고. 어, 안녕하세요.
Let me know if you see something you like.
아, 여기가 부자들만 산다는 그곳인가? 어, 설마 시계도 살 수 있나? 설마. 어?
아버님, 저기 패션 배틀 하죠, 저희? 누가 옷 제일 잘 입나?
콜?
콜? 오케이. 야, 나 먼저 입고 올게. 아, 너네들 각자.
대신 요즘 트렌드에 맞춰야 돼요, 대신.
오케이, 나부터 하고 온다. 아니, 너네들 알아서 집 맞추고 와.
아, 귀찮아.
예.
이따 모이자.
다 뭐, 한 번, 기회는 한 번뿐이다.
잠깐 경찰 떴다.
아니, 이 경찰은 왜 나만 따라다니는 거야?
어, 아, 일단 머리부터 어떻게 해야겠다. 머리.
<clears throat>
모자 어딨어, 모자. 전화하지 마. 전화 걸지 마. 여기 모자를 안 파냐? 모자.
여기 정장 가게 오셨구먼, 아버님.
어, 야, 내가 여기 찜콩 해놨다고.
아, 그 옷 한번 같이 입고
야, 여기 특별한 것도 판다. 복장이라는 거 파는데, 여기?
원래 그 주인한테 걸면은 주인이 코디해줘요.
지금 그러네. 어?
에이, 야, 주인한테 코디하는 건 반칙.
에이, 주인한테 코디해 입으면 솔직히 좀
야, 힙합 전사. 야, 좋은데, 아주 이거?
잠깐만. 경찰 나한테 쌍욕했어.
야, 근데,
맞짱 떠, 맞짱 떠.
레알?
야, 진짜 잘생겼다. 어떡하지, 여러분들?
잘못 들었나.
기분 탓이에요.
오!
<clears throat> 야, 못사야. 우리 야, 가면 사러 가자.
싫어요.
오!
전 제 얼굴이 이쁘거든요.
알았어.
오! 야, 회장님이야, 회장님. 야, 의상의 중요성.
뭐야?
여러분, 10분이면 15분 뒤에 보죠. 15분 뒤에.
오케이, 오케이.
15분이면 전신 성형하는 게 충분한 시간이군.
<laughs>
<laughs>
잠깐만, 저거 입으면 끝난 것 같은데?
좋았어.
여기가 그곳인가?
팀. 아, 뭐가 좋을까?
아, 매일 입던 걸로요?
뭐가 날,
음,
됐다.
나의 인생을 빛나게 해줄 옷이.
야, 이거 입으면 끝난 거 아닙니까?
에이, 악어님은 눈색을 바꿔야 된다니까?
눈색 바꿨어.
동공 없어요?
눈을 좀 크게 만들었어.
안 돼요. 동공이 없어야 돼요. 악어님 흰자밖에 없어야 돼요.
흰자밖에 없어.
쩐다.
야, 뭐야.
아, 벌써요?
어.
<laughs> 저 지금 가게 가고 있는데?
아, 야, 코디 끝났다.
<laughs>
야, 게리야, 내 얼굴 어때?
이상해요.
이야!
눈도 키웠어, 좀. 눈도 좀 큼지막하네.
이야.
아이, 좋다.
기다려봐. 좀만, 좀만 기다려. 나 5분만 줘, 5분만.
아니, 아니, 천천히 해. 나 다른 옷 또 알아볼게.
<clears throat>
다른 옷 알아보죠. 이거 이따가 입고.
멋사 기대된다.
이거 괜찮은데? 안녕하세요?
안녕.
아, 같은
와,
아,
가게예요? 야, 정장 가게가 어디 있었지?
역시 최고급 안경.
오, 야, 야, 잘생겼다. 어떡하지? 야, 얘 너무 확대됐어. 가죽 재킷. 아, 패션이란, 아, 야, 이거만 한 게 없긴 해.
잘생김을 무시할 수 없구만.
셔츠. 역시 체크무늬지. 후드티. 아, 이 젊어 보이는디? 어떤 걸로 할까?
어떤 걸로 해야 우승할까? 어?
남자의 완성은 시계라고.
야, 몸 좋은데? 몸 좋은데 이렇게 할까, 그냥? 쌍남자 아니야? 야, 멋있다. 야, 나시만 입어도 멋있는데? 오, 좋다, 좋다. 야우티 안 돼. 폴로 셔츠. 안 돼, 안 돼. 조끼.
어떻게 꾸며야 되지?
오, 야, 웨이터 같아. 스페셜 상이래요. 얘 뭐냐. 이거 완전 꾸지막하잖아. 야, 샀던 거는 다시 입을 수 있지.